오늘은 슬라이드 메시지 앱을 사용하여 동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에서 슬라이드 메시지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첫 화면에 보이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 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동영상 제작에 사용할 사진을 네 장 혹은 다섯 장 정도 불러옵니다. 불러온 사진을 삭제하거나 추가하고 싶을 경우 하단 메뉴 중에 정렬을 눌러줍니다. 삽입한 사진이 나타나는데 사진 우측 상단에 X를 눌러 삭제하거나 하단 메뉴 중 사진 추가를 눌러 필요한 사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단 메뉴 중에 편지와 자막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불러온 사진 위에 텍스트를 넣어주어야 하는데 긴 길이의 텍스트를 넣어주고 싶을 경우는 편지 메뉴를 사용하고 짧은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을 경우는 자막 메뉴를 사용합니다. 저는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를 넣기 위해 편지 메뉴를 눌러 글쓰기 창에 텍스트를 넣어주었습니다. 작성이 끝났다면 우측 상단의 체크 모양을 눌러 텍스트 입력을 완료합니다. 또한 텍스트 관련 옵션을 통해 편집, 글자체, 크기, 색상, 정렬, 속도 조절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배경 사진과 텍스트가 입력이 되었다면 플레이 버튼을 눌러 사진과 텍스트의 속도를 확인해 봅니다. 사진 길이를 더 길게 늘려주어야 할 경우 하단 메뉴 중에 시간을 눌러 설정 시간을 조절해 줍니다. 한편 사진과 사진 사이에 화면 전환 효과도 넣어줄 수 있는데 하단 메뉴 중에 화면 전환 메뉴를 누르면 다양한 전환 효과가 나타나므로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여 적용하면 됩니다. 동영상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졌다면 마지막으로 하단 메뉴 중에 음악을 눌러 원하는 음악을 삽입해 줍니다. 모든 것이 완성됐다면 우측 상단의 체크 모양을 눌러 동영상을 생성합니다. 이제 완성된 동영상을 감상해 볼까요? 로버트 프로스트가 쓰고 피천득이 번역한 가지 않은 길입니다.
감사합니다.